안녕하세요. 닥톡-네이버 지식iN 상담한의사 위영만입니다. 남자아이의 경련 증상 때문에 문의를 주셨네요. 경련은 크게 보아 열성 경련과 열이 없을 때 하는 경련으로 나눌 수 있습니다. 열성 경련이란 중추신경계 감염이나 대사질환 없이 감기나 기타 열이 나는 병에 걸려 열이 날 때 경련하는 것을 말하는데 일시적 경련으로 별다른 문제 없이 좋아지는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하지만 열이 나지 않으면서 갑자기 경련한다면 다른 문제가 있다는 의미일 경우가 많으며 뇌전증이나 뇌손상, 전해질 불균형, 저혈당 등 원인을 찾아야 합니다. 뇌전증일까 걱정하셨는데 감염이나 감기에 따른 열성경련 형태가 아니고 영양공급에 문제가 없었다는 전제하에 정신을 잃으면서 신체경련이 반복적으로 발생했다면 뇌전증의 가능성도 충분히 있어 보입니다. 뇌전증의 원인은 선천적인 기형, 유전적 요인, 외상후 뇌손상, 뇌종양, 중추신경계의 감염 후에 뇌손상, 대사질환, 면역질환 등으로 다양한데 명확한 원인이 없는 경우도 많습니다. 경련이 발생했을 경우에는 먼저 편안한 자세로 기도를 확보하는 게 최우선입니다. 열없이 경련한다든지 머리를 다치고 경련한다든지 경련이 오 분 이상 지속된다든지 십오 초 이상 숨을 쉬지 않는다든지 경련이 수차례 반복된다든지 몸의 한쪽 부분만 비대칭적으로 경련할 때는 급히 병원에 가는 것이 좋습니다. 한의원에서는 뇌전증의 원인, 심한 정도, 동반 문제, 예후 등을 판단하기 위해 체질검사, 심리검사, 스트레스검사, 뇌기능검사, 신경인지검사 등을 실시합니다. 이후 검사 결과에 따라 적합한 치료 방법과 치료 기간을 결정합니다. 구체적인 치료 방법으로는 먼저 뇌신경의 성장을 촉진하고 스트레스를 조절하는 데 도움이 되는 한약을 복용합니다. 이와 함께 약침, 전침 등 추나요법, 자기조절훈련 등을 적절히 병행하면 더 좋은 효과를 거둘 수 있습니다. 답변이 도움이 되셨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